부동산 교육은 랜드프로. 안녕하세요. 랜드프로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. 멘토 이영욱의 생생경매 이영욱 교수님 모시겠습니다. 교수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이영욱입니다.
네, 저희가 이천십팔 년 경매 시장을 한번 좀 되돌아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
네.
이천십팔 년 경매 시장을 좀 되돌아본다면, 총정리해본다면 어떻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까?
네, 한 해가 참 빠르게 흘러갔습니다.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듯이 이천십팔 년 한 해 이 부동산 시장과 정책에 너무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. 이천십칠 년도 팔 회 대책부터 이천십팔 년 구일삼 대책까지. 그래서 통상 우리 경매 시장에서 여러 가지 통계로서 한번 진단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일단 경매 시장에서 전체 물건에 대한 평가 금액에서 과연 얼마에 낙찰되는가를 우리는 낙찰가율이라고 했었는데, 작년 한 해 낙찰가율이 약 이 퍼센트 정도가 좀 빠졌습니다. 전체로 봤을 때요. 네. 그 빠졌던 이유 중에 하나로서는 작년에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금리 인상도 있었고, 그리고 관망하는 추세가 사실 지금까지 많이 되고 있었죠. 그래서 실질적으로 응찰을 하는 분들도 많이 좀 빠져 있어요. 네, 그래서 허수가 좀 많이 빠져 있고, 실제로 원하시는 분들께서 입찰을 하시다 보니까 낙찰가율은 빠진 상태이고 응찰자 수도 빠졌어요. 예를 들자면 작년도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비해서 원래는 전국 평균 네 명 정도가 한 건당 응찰을 했었는데 작년에는 삼 점 삼 건으로 줄었어요. 네, 그리-, 그리고 오히려 경매 물건수는 반대로 이천십사 년도까지는 계속해서 이십만 건 이상으로 진행이 됐던 건이 있었는데 이천십오 년도 때부터는 십오만 건 정도에서 계속 줄어들다가 이번 이천십팔 년도부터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, 지금 약 십이만 건 정도가 작년 한 해가 진행이 됐습니다. 음.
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경매 시장이 주춤했다가 지금 다시 올라오는 시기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.
네, 응찰자 수는 줄었지만 진행 건수가 늘고 있고, 올해도 금리 인상과 대출 규제 등으로 거기에 대한 타이밍에 대한 갭이 있기는 하나 진행 건수들은 올 상반기 하반기 계속 늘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
네, 그럼 이어서 이천십구 년 네, 경매 시장의 전망 어떻게 보십니까?
네, 그 항상 어떤 전망을 내릴 때는 우리는 종목별로, 지역별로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비단 경매 투자뿐만 아니라 모든 형태의 부동산 투자에는 마찬가지겠죠. 네, 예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서울, 수도권, 지방 별별로 또 투기지역, 투기과열지구, 조정대상지역 또는 비규제지역 다 차별화된 그런 시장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아파트는 작년에 많이 올라서 올해 잠깐 경매 시장도 주춤을 하고 있지만, 아까 말씀드렸던 낙찰가율로만 보더라도 반 이상은 거의 감정가 백 퍼센트를 넘었어요. 서울 아파트인 경우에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일단은 내가 정말 원하는 물건이 뭔지, 내가 원하는 지역이 어딘지에 대한 그런 연습과 준비를 많이 하시고 정책과 규제 사항에 대해서도 귀를 기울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판단됩니다.
네, 그렇다면 그 이천십구 년 요즘에 좀 경매에 대한 열기가 다시 뜨거워지고 있는데요. 이천십구 년에 그럼 첫 경매 투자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?
네, 지금 이제 이십, 삼십 대에서부터 은퇴자분들끼리 매해마다 그분들이 원하시는, 계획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재테크예요. 그래서 올 초에도 지금 많이 임장하시고 발품 파시고 물건에 대한 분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, 일단은 여러분이 어떤 물건을 원하는지를 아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내가 지금 얼마를 가지고 있고 내가 이 물건, 이 자금으로 월세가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물건을 원하는 건지, 또는 내가 향후에 이 년 이상, 오 년 이상 묻어놓고 자금을 늘릴 수 있는 그런 차익형을 원하는지, 그런 거를 먼저 정하셔야 되고, 관심이 있는 지역들에 대한 캐치가 계속 필요하세요. 그래서 이미 그 정부에서 공표되어 있는 뭐 도시기본계획, 생활권 계획 또는 각각 지자체의 업무 계획들이 있으니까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보고서를 직접 찾아서 그 물건에, 그 지역에 어떤 물건들이 지금 경매 물건에 나와 있는지를 계속 지켜보시면서 타이밍을 기다리고 마치 먹이를 기다리는 사자처럼 기다리고 있다가 제대로 분석하고 일 등으로 낙찰받고 수익 내는 그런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네, 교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좀 종합해 보니까 크게 세 단어로 네, 좀 압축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관심과 발품, 그리고 타이밍. 어떻게 괜찮나요?
정확하시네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. 네, 이천십팔 년 집값이 제대로 잡히지를 않아서 집을 구매하기를 조금 이렇게 꺼리시는 분들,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는데요. 이런 분들 경매 시장에 어떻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게 좋을까요?
네, 정말 우리 랜드프로 아나운서로서 아주 디테일한 질문이 훅 들어오는데요. 네. <laughs> 지금 작년하고 우리가 좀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작년에 부동산 매매 심리가 많이 줄면서 올해도 지금 사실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. 그런데 우리 짧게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작년, 재작년 팔이 대책 나왔을 때 원래 전체 전국의 낙찰가율이 서울 아파트가 백 퍼센트가 넘었었단 말이에요. 그런데 팔이 나, 나오고 딱 한 달 만에 구십일 퍼센트까지 빠졌어요. 약 십 퍼센트가 빠졌어요.
일억이면 천만 원, 십억이면 일억이 빠졌다는 얘기예요. 그런데 그게 두 달 만에 다시 원상복구가 됐습니다. 물론 재작년 팔이 때랑 지금 구일삼 이후랑 시장은 조금 더 규제가 더 들어갈 수 있을 줄 생각하지만 장기적 관점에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부분은 우상향이죠. 그런데 우리가 일반 매수로 어떤 물건을 취득할 때하고 그보다 더 저렴하게 경매로 낙찰받을 때하고는 극단적인 예로 지금 내가 이 물건을 이억에 샀는데 이 물건이 사자마자 일억 구천, 일억 팔천으로 빠졌다. 그런데 경매로는 그 물건을 우리는 일억 칠천에 낙찰을 받았다 한다면 일억 칠천에 낙찰받고 물건 자체가 시세가 떨어졌다 한다면 우린 그만큼의 여유폭은 있는 거죠. 그렇죠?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더 올라가는 거고, 그렇지만 최근에 예를 들어서 압구정동 현대아파트가 지난주에 낙찰이 됐어요. 이십억 백십만 원에 낙찰이 됐습니다. 그렇지만 일 등과 이 등 차이는 이억 오천 정도의 차이가 있었어요. 지금 거꾸로 우리가 이 시점에서 물건들을 많이 보다 보면 예전에는 그래도 촘촘하게 낙찰가들이 일 등부터 줄을 섰었는데 지금은 시장이 좀 흔들리고 관망을 하다 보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여러분들이 차익이 일 등과 이 등의 차가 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답변을 드렸던 것처럼 그 물건과 지역에 대한 전반적인 입지와 추이를 직접 발품으로 보시면서 만약에 첫 투자라면, 첫 투자라면 아나운서님께서 너무 일 등을 하겠다라는 그런 욕심은 잠깐 내려놓고 경매를 이렇게 입찰을 하고 준비를 하는 거구나라는 관점에서 약간 보수적으로 입찰을 직접 한번 해보실 것을 권유를 드리겠습니다.
네, 이천십팔 년이 지나고 이제 이천십구 년 새해가 시작이 되는데요. 여러분 이천십구 년에는 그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물품 발품 사셔서, 네, 또 타이밍 잘 맞춰서, 네, 경매시장에서 승승장구하시는, 네, 그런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배우고 투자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. 저희 이영욱의 생생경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